주님께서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않는다. 자, 이 말, 이것은 곡식을 재는 기구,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의 염려, 물질에 대한 이 물질에 관한 것입니다. 오늘날 이 황금 그 만능주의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돈이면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돈을 맘몬신이라고 부르잖아요. 맘몬. 맘몬입니다. 그래서 이 맘몬을 이 신격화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이 동등한 위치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위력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좋으냐, 돈이 좋으냐, 하나님을 선택할 것이냐, 돈을 선택할 것이냐. 믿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선택한다고 하죠. 말로는. 하지만 실질적인 생활 속에서 하나님보다도 돈에 더 가치를 두는 사람들이 더 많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돈은 실제적으로 우리 삶 속에서 그것이 그 영향력을 우리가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실제적인 돈의 그 위력을 느끼는 거예요. 당장 돈이 하나도 없어 보십시오. 경제활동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디 이동하는 것도 돈이 없으면 이동할 수가 없는 거예요. 돈이 없으면 음식을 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실제적인 생활 속에 그 영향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도 눈에 보이는 그리고 영향력을 실제로 행사하는 이 돈에 더 큰 관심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부정할래야 부정할 수 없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존재를 실제로 체험하지 않는 한 많은 사람들이 교회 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보다도 돈을 더 의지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돈의 그 위력을 알기 때문에 돈을 의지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 절대로 부인할 수 없는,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존재를 실제로 정확하게 체험할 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돈보다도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런 사람이 진짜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아멘.
진짜 그리스도인이에요. 자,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옛날 집들을 보면은 예수님 당시에도 집안에 들어가면은 집안이 어둡잖아요. 그래서 그 집안에 그 각 집마다 등경이 있어요. 등경. 등불을 이렇게 받치는 등경이 있어요. 그 등경 위에다가 이 등불을 올려놓는 것입니다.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친다는 거예요. 그러면 외출했다가 방에 집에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이 뭡니까? 등불인 것입니다. 밖에 나갔다가 집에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내 눈에 띄는 것은 등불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너는 세상의 빛이다. 집안 모든 사람에게 먼저 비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집안 모든 사람에게 먼저 비친다. 우리가 세상에서는요, 사회에서는 나의 존재를 어느 정도 숨길 수 있어요. 나의 정체성을 어느 정도 은폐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정은 그렇지 못한 거예요. 집안 식구들은 숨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적나라하게 다 드러나는 거예요. 부모와 자녀 간에도 서로가 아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활을 같이 하는 현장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삶을 나누는 현장이잖아요. 먹고 마시고 함께 동고동락하잖아요. 매일같이 일상을 함께 하기 때문에 장단점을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안 모든 사람에게 먼저 비친다. 집안 모든 사람이 먼저 아는 거예요. 그가 진정으로 변화됐는지 아직 변화되지 않은 것인지 숨기고 있는 것인지 그걸 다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주님을 만난 사람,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집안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집안을 비치는 빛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집안 식구를 비치는 빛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착한 행실은 변화된 행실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그의 삶이 변화됐어요. 마음의 변화가 곧 행실의 변화로, 태도의 변화로 나타났기 때문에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자, 이것은 그리스도의 품성이 나의 성품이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품성이 곧 나의 성품이 된 거예요. 주님을 닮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님과 친해질수록, 주님과 가까워질수록 주님을 점점 닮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속성을 점점 점점 닮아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누구와 교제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속성을 닮게 되어 있는 거예요. 속성은 곧 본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의 본성을 닮게 되어 있다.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한다는 것은 기도를 말하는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잖아요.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일러준 말, 이른다는 것은 주님의 입으로 선포된 말씀이에요. 주님의 입으로 선포된 말씀을 우리가 그 말씀에 대해서 아멘으로 화답할 때 그 말씀이 나를 거룩하게 하는 것이고 나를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또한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기도로 나가는 거예요. 거룩하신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자비의 보좌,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날마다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통이 이루어지고 교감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면서 주님을 나도 모르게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많은 시간을, 여러 시간을 기도한다고 하면서 기도하고 난 이후에 그의 성품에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세상과 별반 다를 것이 없는 그러한 변화되지 않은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는 누구를 만난 것일까요? 그는 주님을 찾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어요. 하지만 진정으로 그런 인격적으로 주님과 교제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하기 전에 내가 지금 기도하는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의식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가? 내가 지금 왜 이곳에 나왔는가? 나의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신가를 우리 분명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 내가 구하는 이 기도를 인격체이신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께서 들으시고 반드시 거기에 대해서 응답을 주신다는 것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야 기도의 응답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같은 사실을 의식하지 않으면 안 돼요. 우리가 찬송을 드릴 때도 이 찬송을 받으시는 대상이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생각 없이 부르는 거예요. 생각 없이. 생각 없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과의 인격적인 교통, 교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제 주변에도 많은 사람을 제가 알고 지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을 알고 지내고 있어요. 제 주변에 적어도 수십 명, 수백 명을 제가 알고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친밀한 관계는 아니에요.
그냥 알고 지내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입니다. 그냥 알고 지내는 거예요. 만나면 그냥 인사하고 그냥 인사하고 지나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격적인 교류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죠. 인격적인 교류가 이루어지지 않은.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 상대방을 모르는 것이고 그 상대방도 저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예요. 안다고 하는 것은 그냥 얼굴을 아는 것이고 이름을 아는 것이고 그냥 대략 아는 것입니다. 그러나 깊이 있는 내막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연을 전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격적인 교류가 깊이 이루어지게 되면 그 내막을 상세하게 알게 되는 거예요. 그가 고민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가 지금 어떠한 생활 속에 있는지, 그가 지금 어떠한 사정 속에 있는지, 어떤 문제를 지금 안고 살고 있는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격적인 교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인격적인 교류가 이루어질 때 비로소 주님을 깊이 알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품성이 어떠한 것인지, 주님께서 무엇을 생각하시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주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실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친한 사이에는요, 아, 저 사람이 무슨 말 하겠다 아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다 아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저 사람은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를 아는 거예요. 그러나 친밀하지 않은 관계 속에서는 전혀 예측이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측한 것이 어긋날 때가 더 많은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과의 인격적인 교류가 이루어져야 돼요.
아멘.
인격체이신 하나님, 지정의를 가지고 계신 하나님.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말 한마디로 상대방을 불쾌하게 하고 기분 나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상대방을 아주 기분 좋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말 한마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인격의 하나님이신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날마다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화살을 당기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분노하시는 하나님. 죄인에 대해서, 죄를 짓고도 회개 찾는 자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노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의 눈을 축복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들이 나오는 것은 하나님이 인격체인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아멘.
하나님은 심판의 날을 심판을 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심판하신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노를 격발시킨다. 하나님의 이 노를, 하나님의 진노를 격발시킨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인격체이신 것을 성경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기도 하시지만은 미워하는 대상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인격의 하나님을 바로 알고 섬기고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고 이런 교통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깊이 알아갈수록 인격적인 교류가 깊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품성이 나의 성품이 되어야 돼요.
아멘.
그 성품이 세상에 반영되어질 때, 세상 가운데 나타나질 때 그것이 곧 세상의 빛이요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나의 삶을 통해서, 나의 변화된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성품이 드러나질 때, 세상에 나타나질 때 곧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옛날 같았으면 절대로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용서가 되어질 때, 자비로운 마음으로 그 사람을 진정으로 용서할 때 세상이 놀라게 되죠. 저 사람이 정말 바뀌었네. 정말 바뀌었네. 저럴 사람이 아닌, 그럴 사람이 아닌데 저 사람이 완전히 바뀌었어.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많은 사람은 과거의 그런 의식 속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나름대로 기도하고 주님을 부르짖고 하지만은 눈물 콧물을 쏟지만은 그러나 그의 생각은 전혀 바뀌지 않았다. 과거에 그대로 고착되어 있다. 변화받지 못한 심령인 것이죠.